청춘, 너와 나, 이별, 마주 봄. 이규섭. 그저 파란 하늘은 내가 네게 준 것들보다 무겁다. 가을이 온 것이다. 달싹이는 입술, 움짝이는 손끝. 그마다 맺힌 것이 슬픔인지 망설임인지 물으신다면 망설이고 있는 슬픔이라 답하겠다. 복숭아가 열린 네 입술은 가을인데도 마냥 분홍하다. 손으로 툭 건들면 바싹 숨는데 눈과 눈이 닿는 곳에 주름지는데 빛나는 밀밭 같아서 너는 사뭇 제철이구나 싶으면서도 사뭇 무언가가 담겨있는 눈에 구름 다 어디를 갔나 했더니 바삐 가나 했더니 나를 가만 보는 저기에 있었구나. 저기에 걸려 있었구나. 거기서 하염없이 비를 뚝뚝 떨구느라 차마 여름으로 향할 때 놓쳤구나. 번뜩 스치는 것이 새가 날랐다. 하늘은 파랗고 너도 파랗고 우리 아닌 너와 난 푸르고 캠퍼스의 때늦은 봄은 마주하고 그 핑계로 괜히 화내며 등을 보이고 유화는 섞이고 엮여 돌고 검정 그리고 별빛.